안녕하세요. 써니쌤입니다. 만나뵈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이 시간은 영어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매일 한 문장씩 그 배우고 회화가 익숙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음, 그럼 한 문장씩 반드시, 반드시 입으로 하, 익히셔야 하고 그리고 쓰시고 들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꾸준히 하셔야 반드시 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 만났을 때 표현입니다. 자, 처음 만났을 때, 자, where are you from? 그다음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자, 발음도 항상 그 뭐 많이 굴리실 필요는 없고요. 굴리실 때 굴려주시고, 자, 펴실 때 펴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조건 영어가 발음을 굴려야 어, 맛이 산다고 생각하지만 반드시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럼 I'm from Mokpo. I'm from Mokpo. 자, where are you from? 에서 너는 어디 출신이니? 이 from에 이 중점을 좀 맞추셨으면 좋겠습니다. From. From은 어디 어디로부터 라고도 하지만 어디 어디 출신이니? 어느 나라 사람이니? 고향이 어디니? 라고 물을 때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I'm from Mokpo. 나는 어, 목포 출신이야. 그리고 이거를 다른 표현으로는 자, where are you from은 자, where do you come from? Where do you come from? 자, where do you come from? 자, 어, 어디 출신이니 똑같은 표현으로 쓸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나중에 do라는 거 왜 썼는지, 그 다음에 come이라는 게 왜 왔는지 나중에 설명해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그냥, 그냥 표현만 익혀두십시오. 매일 매일 그 한 문장씩, 오늘은 두 문장이 되겠네요. Where are you come from? Where do you come from? 자, I'm from Korea. 그렇죠? I'm from Korea. I'm from Korea. I am 해도 되지만 I'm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I'm. 자, from Korea. I'm은 자, I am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I'm 이렇게 어, 발음하십니다. 그 다음에 똑같은 표현은 I 아까 Where do you come from? 이렇게 했죠. Where do you come from? 자, I come from Korea. 그렇죠? I come from Korea. 자, come from 어디 어디로부터 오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이 비동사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이 비동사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아주 기본적인 동사죠. 자, 비동사. 그 비동사의 형태는 인칭에 따라 달라지죠.
그리고 인칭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고 단복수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죠. 이것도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I가 올 때는 am을 쓰고 you가 올 때는 are를 쓰고 he나 she나 it이 올 때는 is입니다. 자, 그 다음에 we가 올 때는 we는 복수죠. 내, 나와 당신이 모이면 we가 되죠. 나와 네가 모여도 we고 내, 나와 그녀가 모, 모여도 we가 되죠. 그래서 we are. 그래서 복수동사라고 합니다. 이거는 are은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되는 동사들이고 you are, 그죠? 당신. 그 다음에 they are. 자, 이인칭에서 어, 인칭을 잘 보시면 당신도 you고 너희들도 you입니다. 이것은 똑같죠. 그래서 이건 좀 기억해 두시, 두시고요. 매일 그날그날 나오는 문장을 잘 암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Have a nice day.